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이수근 본부장입니다. 오늘 우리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너무나 중요한 소식을 가지고 왔습니다. 현재 미국의 금리 인하가 한 달 앞으로 다가오면서 국내 금리 인하까지 영향을 끼치게 될 전망인데요. 전 세계 증시를 움직이고 있는 소식인 만큼 이제는 우리가 금리 인하에 대한 방향성을 알고 있어야겠죠. 금리 인하의 발표는 12월이고요. 공교롭게도 12월부터 양적 긴축이 종료가 되면서 유동성이 공급이 될 전망인데 결국에는 12월 금리 인하까지 진행이 된다면 12월은 뭐다? 주식시장 불장이 나오게 될 것이다. 그러면 지금 11월은 조정이고 12월 불장을 준비할 수 있는 마지막 기회가 되겠죠. 우리 구독자분들께서 불장 수익을 놓치지 않도록 제가 끝까지 함께 할 테니까 여러분들 걱정하지 마셔라 말씀을 드리고요. 국내 주식 전망도 살펴보시면 코스피가 현재 4천을 넘어서 5천도 바라보고 있습니다. 이게 단순한 유동성으로 인한 속이 빈 상승인 건지 구조적 체질 개선으로 인한 단단한 상승 패턴인 건지 우리가 이제는 조금 확인을 해봐야 될 시점인데요. 코스피가 정말로 5천까지 간다면 대장주가 분명히 탄생을 하게 됩니다. 상승을 주도하는, 이끌어내는 주인공이 나온다라는 뜻이죠. 현재 정부에서 주도적으로 보고 있는 테마, 미래 먹거리까지 종합적으로 본다면 바이오, 로봇, 인공지능, 방산 이렇게가 있는데요. 우리 구독자분들께서 텐배거를 뛰어넘어 역대급 수익을 기록할 수 있도록 제가 강세 종목들을 잡아드릴 테니까 여러분들 혼자서 급하게 매매하지 마셔라, 이거를 꼭 말씀을 드리고, 자, 오늘 준비한 종목은 현대로템입니다. 지금 현대로템 관심 있게 지켜보고 계시는 분들이라면 오늘 영상 정말 많은 도움이 되실 겁니다. 우선 오늘도 현대로템 중요한 브리핑을 준비를 했고요. 트레이딩뷰에서 차트로 넘어가 보시면 제가 여기 618 되돌림이 마지노선이다라고 말씀은 드렸지만 굳이 무리해서 단기 타점을 잡을 필요는 없다라고 설명을 드렸어요. 우리 지금 뭐 기다리고 있죠? 18만원 786 되돌림 상승의 마지막 지지 구간을 기다리고 있어요. 이게 왜 그러냐면 지금 우리는 고가 라인에서 하얀색 상승 채널을 이렇게 연결을 했죠. 고점 고점을 기준으로 연결했는데 채널 하단을 보면 여기가 비어 있어요. 이런 채널들, 즉 신뢰도가 높은 구간들은 채워주고 가거든요. 그런데 공교롭게도 여기 뭐가 있어요? 786 되돌림이 겹치고 있네요. 그러면 우리 어떻게 매매하면 돼요? 18만원 기다렸다가 여기서 타점 잡고 매매하면 되는데, 제가 618 되돌림에서 지금 시장가 구간에서 무리하게 진입할 필요가 없다고 했어요. 왜냐면 우리가 18만원까지 마이너스 5% 6% 손실을 또 볼 수가 있잖아요. 이거 좀만 기다리면 되는 건데, 그러면 우리가 18만원에 매수해서 618 되돌림에서 익절을 한다면 또 5% 6% 수익을 가져갈 수가 있는 기회거든요. 이런 식으로 매매를 할 수 있도록 제가 단기 타점까지 정리해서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혼자서 급할 필요가 없다 말씀을 드리고, 신규 진입은 정리 끝났죠. 18만원 기다리자 이렇게 설명을 드리고요. 우리 현대로템 주주분들, 보유자분들은 야, 이거 익절을 했어야 됐나? 이것도 내려오면 골치가 아픈데 이런 걱정을 많이 하고 계세요. 그런데 현대로템의 방향성이 꺾인 것도 아니고요. 이게 오히려 조정이라서 정말 좋은 매수 타점이 될 수가 있거든요. 장기적으로 긴 호흡으로 봤을 때 정말 큰 수익을 가져갈 수 있는 기회니까 여러분들 영상만 잘 따라오셔라 말씀을 드려요. 특히나 여기 18만 원은 단기 타점도 단기 타점이지만 우리 주주분들 공략할 수 있는 너무나 맛있는 타점이거든요. 여기까지 왔을 때 어떻게 요리를 해야 되는지 제가 정확하게 방향성을 알려드릴 테니까 여러분들 영상만 잘 따라와 주시면 됩니다. 자, 기술적인 분석에서 우리가 어떻게 매매할 건지 계획을 다 세워놨어요. 그 다음으로 해야 될 게 뭐예요? 방향성. 얘가 지금 뭐 악재가 나와서 하락인 건지 조정이라면 다음에 상승할 수 있는 재료가 뭔지 전망을 확인해 봐야겠죠. 지금 현대로템 굉장히 중요한 소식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미국 소프트웨어 기업 윈드리버와 협력을 확대해서 클라우드 네이티브 기반의 최신 소프트웨어 개발 환경을 철도 시스템에 도입을 하고 소프트웨어 정의 철도 시스템 구축을 추진한다라고 하는데요. 이게 목적이 뭐냐면 자율주행입니다. 그리고 스마트 물류 분야 혁신을 가속화하려는 게 목적이에요. 이번 협력 확대로 인해서 현대로템은 철도 혁신의 미래로 불리우는 소프트웨어 정의 차량 접근 방식을 철도 시스템에 본격적으로 적용할 수 있게 됐는데요. 철도 솔루션뿐만이 아니라 스마트 물류 사업에서는 무인 운반차, 자율이동 로봇, 자동화 창고 솔루션 등 물류 효율을 높이는 모빌리티 제품과 자동화 시설을 공급한다고 합니다. 이게 결국에는 미래 먹거리를 계속해서 잘 준비를 해나가고 있다. 우리가 직접 확인할 수가 있고요. 최근에 베트남 민간 산업그룹 타코의 외국인 지분율이 26.8%에 이르고 이 가운데 107명이 한국인 투자자인 것으로 확인이 되고 있는데요. 현재 타코는 현대로템과도 베트남 남부 고속철도 사업 참여를 논의하고 있기 때문에 한국인 투자자 비중이 높다는 것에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로 알고 계셔야 됩니다. 왜 지금 베트남 관련 소식들이 중요하냐면 현대로템이 9월 베트남 정부와 비밀 회동을 시작으로 방금 말씀드렸던 베트남 고속철 사업 논의가 진행 중이에요. 이게 지금 사업 규모가 90조 원이거든요. 고속철 차량 설계, 운행 효율, 유지보수 비용 관리, 현지 인력 양성 및 생산 현지화 계획이 집중적으로 논의가 됐다고 합니다. 베트남 정부는 노후 철도망 현대화와 북남 고속철을 국가 핵심 프로젝트로 추진을 하며 건설과 운영 경험을 갖춘 해외 기업의 참여를 적극적으로 모색을 하고 있는데 여기서 우선순위가 뭐다? 현대로템이다. 왜? 현대로템은 이미 KTX 사업 수행 경험과 해외 프로젝트 실적을 갖추고 있기 때문에. 그리고 최근에 추가 발표가 또 나왔어요. 우리 현대로템이 모로코 철도청과 전동차 사업 협력을 강화한다고 하는데요. 이것도 사업 규모가 2조 원대입니다. 훌륭하죠.
현대로템의 2층 전동차 사업 수주에 따른 후속 절차고요. 장기적인 파트너로서 추가 공급 계약이 나오는 거는 굉장히 기분이 좋은 소식입니다. 자, 이러한 소식들을 바탕으로 올해 3분기 실적 발표 대박이 나왔죠. 3분기 연결 기준 매출이 1조 6천억 원, 영업이익이 뭐예요? 2,777억 원, 역대 최대 실적 트리플 크라운을 달성을 했습니다. 이번 실적이 해외 수출 물량 증가에 따른 결과로 매출과 영업이익이 창사 이래 최고치를 경신했어요. 그런데 이게 끝이 아니죠. 아까 봤던 베트남의 철도 그 사업도 연계가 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K2 전차까지 루마니아나 이라크, 그 다음 중동 지역들을 계속해서 사업이 연계되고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4분기 그리고 내년 실적 발표 나올 때 우상향이 나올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아까 현대로템 차트 볼 때도 여러분들한테 일단 걱정할 필요는 없다라고 이거를 먼저 말씀을 드렸잖아요. 이게 우상향할 수밖에 없는데 18만 원은 진짜 마지막 저점 매수 기회라서 얘가 지금 RSI라는 추세를 추종하는 지표도 이제 하프라인 아래로 내려오고 있잖아요. 과매도 구간에도 머물러져 있거든요. 그럼 결국에 뭐예요? 우상향, 즉 마지막 저점 매수 기회를 잡을 수가 있는 타점이기 때문에 놓치면 안 된다. 계속 설명을 드리고 있는 겁니다. 방금 발표된 현대로템 너무나 중요한 소식을 가지고 왔고요. 화면에 보이는 제 번호로 현대로템 이렇게 문자를 하나 보내주시면 현대로템 최저점 매수 타점 분기별 목표 가격 정확하게 잡아드리겠습니다. 그러니 여러분들 혼자서 샀다 팔았다 이상하게 매매하지 마시고 저와 함께 현대로템 인생역전 수익 만들어 가시면 되겠습니다. 이번에 제가 정말 크게 날아갈 수밖에 없는 국내외 증권사, 외국계 투자은행들이 집중적으로 매집에 들어간 종목을 준비해 왔습니다. 자, 전 세계에서 돈 냄새를 가장 잘 맡는 기관이 누구죠? 바로 외국계 투자은행, 자산운용사들인데요. 블랙록, 피델리티, JP모건, 골드만삭스, UBS 수급 현황을 분석해 왔고요. 국내 증권사들 삼성, 키움, 미래에셋, 한투, NH 국내외 기관들이 집중적으로 매집을 하고 있는 종목, 외국인 기관 매집주를 여러분들께 문자 메시지로 발송해 드릴 겁니다. 이렇게 문자로 매집 보내주신 분들에 한해서 제가 대덕전자를 보내드렸는데요. AI 반도체 패키지 기판 수혜 종목 급등이 예상된다. 상승에 대한 정보 호재를 말씀드리면서 추천가 대비 25%의 수익을 연결시켜 드렸습니다. 테슬라와 삼성전자의 호재로 인하여 장기적으로 지켜봐도 되는 종목이죠. 저점 매수 제대로 들어갔습니다. 7월 15일 화요일에 타점을 잡았고요. 보시면은 정확하게 돌파하기 직전에 잡아드렸어요. 매수하고 나서 수급 당연히 붙었죠. 호재 나오면서 역시나 추가 상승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이런 종목도 여러분들 공략할 줄 아셔야 되고요. 다음으로 엔캠 매집 문자를 보내주신 분들에 한해서 2차 전지 테마주를 잡아드렸습니다. 기술적인 분석과 함께 중국 전기차 수출 증가, 외인 기갑 수급 분석까지 잡아드리면서 단기 급등에 대한 기대감이 굉장히 높았었어요. 분석한 그대로 3거래일 만에 수익이 나왔습니다.
차트를 보시면 일목구름 돌파하기 직전이었고요. 제가 타점을 잡아드린 이후에 어떻게 됐어요? 수급 몰리면서 바로 상승 나왔습니다. 지금도 상승 추세가 무너지지 않고 있죠. 여러분들 이런 자리에서 매매하는 거는 어려워요. 이렇게 돌파가 나올 때 매수가 들어가도 수익이 충분히 나오니까 이렇게 매매하는 방법만 배워가셔도 꾸준하고 안정적인 수익을 가져갈 수가 있다. 이거를 직접 보여드리고 있고요. 여러분들께서 정말 많은 분석 매매법과 주식 전문가들의 영상을 보실 텐데 결국에 가장 중요한 건 수익입니다. 이수근 본부장은 직접 분석한 종목을 잡아드리고 있고 달랑 종목 하나 던져주고 끝나지 않습니다. 모든 매매를 함께하고 있어요. 이수근 타점방 100% 무료로 운영하라고 있고요. 오늘 준비한 세력 매집 종목 강력하게 일주일 100% 장기적인 전망에서 500% 대폭등이 터질 수 있는 대박 매집주를 준비해 왔습니다. 차트를 보시면 바닥권에서 너무나 저평가되어 있는 종목이고요. 다양한 급등 모멘텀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삼성증권뿐만이 아니라 한투, 키움, 미래에셋, 메이저 투신사들이 적극적으로 쓸어담고 있는 종목입니다. 거래량이 없는 바닥권 매집이 나오고 있다는 건 역시나 세력들이 매집을 하고 있다는 또 다른 증거죠. 뜬 소문이 아니라 실질적으로 엄청난 재료와 호재를 가지고 있다는 거. 자, 여러분들 기대해 주셔도 좋을 것 같고요. 바로 이 종목의 적정 매수 가격, 세력들의 최종 목표 가격, 그리고 보유 기간이 얼마나 되는지 이거 굉장히 중요하잖아요. 제가 가격 전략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세력 매집 종목 받아가는 방법 너무나 간단합니다. 화면에 보이는 제 번호로 매집 단 두 글자만 보내주시면 되고요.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에게 매집 종목 발송해 드릴 겁니다. 자, 일주일 100% 수익이 예상되고 3개월 보유한다면 500%가 넘는 역대급 수익도 분석이 되고 있는 종목이니까 여러분들 빠르게 문자 보내주셔서 단 1분이라도 더 빨리 종목 받아가신 다음에 정말 큰 수익 챙겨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세력 매집 종목 확인하는 방법 너무나 간단합니다. 화면에 보이는 제 번호로 매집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우선 오늘도 전체적인 주식 시장들을 살펴봐야겠죠. 코스피는 지금 뭐예요? 박스권이잖아요. 그러면 박스권을 돌파할 수 있는 이슈들이 있느냐, 이것만 보면 되거든요. 재료가 있느냐 없느냐. 자, 가장 큰 재료가 있습니다. 그게 뭐냐? 미국의 금리 인하입니다. 이거 뭐 전망이 거의 100%죠. 페드워치에서도 93% 수치가 나오고 있어요. 확실하다라는 뜻이고, 그간 주가 하락이 연속적으로 나왔던 이유는 금리 인하에 대한 불확실성 때문에 빠진 거였잖아요. 그런데 금리 인하에 대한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졌어요. 거의 100%로 보고 있잖아요. 이럴 때 주가 상승 나오는 겁니다. 자, 그러면 박스권이었는데 박스권은 어떻게 돼요? 뚫게 되겠죠. 이런 이슈들을 체크하고 있어야 되는 거고요. 지금 중국 증시가 10년 만에 최고치를 달성을 했어요.
코스피 코스닥 방향이 박스권이었는데 지금 미국 금리 인하 때문에 박스권 깨고 올라간다. 중국 증시 방향도 상승이니 같이 올라간다. 왜? 우리나라는 수출에 의존하는 국가이기 때문에 코스피 코스닥은 결국에는 미국과 중국을 따라갈 수밖에 없어요. 그런데 미국과 중국의 방향이 상승이죠? 그럼 우리나라 어떻게 돼요? 혼자 빠질 순 없어요. 무조건 같이 타고 올라갑니다. 추세가 전환이 되고 있다는 거예요. 올해 코스피 정말 많이 오르겠구나 이렇게 봐주시면 되고, 지금 뭐 해야 돼요? 주식 매수해야 돼요. 수익을 가져가야 됩니다. 지금 우리나라도 10월에 금리 인하가 다가오고 있기 때문에 올해 수익을 무조건 챙겨가야 돼요. 이럴 때 수익을 못 보면 멘탈이 많이 나갑니다. 그리고 수익을 쉽게 많이 가져갈 수 있어요. 자, 더 많이 가져갈 수 있는 방법은 뭐냐면 미리 준비하는 거예요. 지금부터 준비를 하자라는 겁니다. 제가 금리 인하 수혜 종목들 전부 다 정리해서 보내드렸죠. 놓치신 분들 문자 다시 한 번 더 보내주시면 되고, 제가 매일매일 종목 시황과 함께 특징주 강세 종목들 정리해서 브리핑을 남겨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굳이 혼자서 급하게 매매하지 마셔라 말씀을 드려요. 오늘도 우리 구독자분들을 위해 빠르게 수익이 가능한 종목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께서 한 가지 잘못 생각하시는 게 기술적인 매매보다 정보 매매가 훨씬 쉽습니다. 정보 매매는 정해진 일정대로 매수 매도를 하면 되기 때문에 매수의 난이도가 너무나 쉽고요. 정보 매매의 특성상 한번 상승하기 시작하면 연상은 기본으로 나오기 때문에 여러분들 반드시 집중을 하셔야 됩니다. 보시는 것처럼 에코프로 2만%, 한미반도체 8000%, 현대로템 1000%, 기본 10배 상승이 시작이죠. 오늘 준비한 대박 종목은 현재 기관 주도로 ETF 승인을 준비 중인 상황이고요. 벌써 올해 조단위 금액의 투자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여러분들께서 더도 말고 덜도 말고 딱 100만 원만 준비해서 투자를 하신다면 지금 보여드리는 8000%, 2만% 더 높은 수익이 가능하다고 볼 수가 있는데요. 정말로 100만 원이 상황에 따라서는 수천에서 수억 원이 될 수가 있는 기회입니다. 왜냐면 오늘 준비한 종목의 재료가 세계 최초 타이틀이기 때문이죠. 자, 에코프로, 한미반도체, 현대로템 전부 다 엄청난 상승이 나왔던 종목들이죠. 실제로 수백만 원 투자했던 분들께서 20억대 부자 강남 아파트를 구매했고 현명한 투자자들로 선택을 받았습니다. 그런데 여러분들께서 지금 보이시는 세 번의 기회를 놓치셨을 거예요. 두 번 다시는 이러한 실수를 반복해서는 안 된다 말씀을 드리고, 지금 이 세 가지 종목들의 공통적인 정보는 세계 최초라는 타이틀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자, 에코프로 누구나 다 아는 세계 최초 양극재 개발 이슈를 확보하면서 무려 2만% 상승이 터졌고요. 많은 투자자들에게 인생 역전의 기회를 줬습니다. 자, 그런데 에코프로를 바닥에서 주워 담은 사람이 몇이나 될까요? 바닥에서 매수를 했더라도 고점까지 끌고 간다는 게 불가능한 수준이죠.
한미반도체도 역시나 세계 최초 PLCC 개발에 성공하면서 8000% 상승이 터졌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세계 최초 타이틀을 확보하고 이슈가 터졌을 때는 수많은 투자자들이 새로운 인생을 살 수 있게 기회를 제공해 줬었죠. 그렇기 때문에 정보의 힘이 얼마나 센 건지를 반드시 알고 계셔야 됩니다. 그래야 중간에 익절을 안 하고 최고점에서 익절로 마무리를 할 수 있다라는 거죠. 앞으로 주식시장은 고도화된 정보화 싸움이 될 것입니다. 누가 먼저, 누가 빨리 잡느냐의 문제고 제대로 된 정보들을 알고 나서 매매를 하느냐, 여기서 우리의 수익률이 결정난다고 볼 수가 있는 거죠. 자, 여러분들 이미 지나간 종목에 집착할 필요는 없습니다. 지금 또다시 기회가 찾아왔고 오늘 제가 준비한 세력 매집 종목 역시나 세계 최초 기술 개발 성공 이슈를 가지고 있으며 우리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제가 정말 어렵게 찾아낸 정보입니다. 인생 마지막 주식이 될 수 있다, 이러한 것이고 이 종목을 매수하느냐 안 하느냐 결국에 최종 결정은 우리 구독자님들께서 선택을 하는 거겠지만 이번 기회만큼은 절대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다 말씀을 드리고, 제가 지금 당장 영상에서 모든 걸 공개하고 정말 많은 분들과 함께 대박 수익을 가져가고 싶지만 유튜브 정책이 바뀌면서 유튜브 영상을 통해 불특정 다수에게 주식 종목을 공개하는 게 불가능합니다. 유튜브 정책상 제 채널과 영상이 삭제될 수가 있죠. 그렇기 때문에 오늘 준비한 세력 매집 종목은 우리 구독자분들에게만 공개를 하겠습니다. 유튜브 정책이 바뀌면서 주식 종목을 영상에서 공개하는 건 불가능하다 말씀을 드리고, 제가 정말 어렵게 찾아낸 대박 종목 확인하셔서 역대급 수익 가져가시면 되겠습니다. 대박 종목 확인하는 방법 너무나 간단한데요. 화면에 나와 있는 번호로 대박 딱 두 글자만 보내주셔야 대박 수익이 가능한 종목을 확인하실 수 있다 말씀을 드리고, 이번 대박 종목은 현재 최대 주주의 정보와 보유량, 세계 최초 타이틀이 포함된 엄청난 호재를 가지고 있습니다. 주가 선반영 당연히 안 됐고 지금 바닥권에서 빌빌 기고 있어요. 우리 구독자분들께는 아무런 조건 없이 대박 종목을 전달해 드리고 있으니까 남들보다 한 발 앞서서 종목 확인하신 다음에 역대급 수익 가져가시면 되겠습니다.